네, 안녕하세요. 보이스 레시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자브라 플래그십 무선 헤드셋 자브라 이볼브2 85를 리뷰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무선 헤드셋을 직접 사용해보고 느낀 장단점에 대해서 리뷰하려고 합니다. 제품 언박싱이나 특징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리뷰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제품은 비대면 업무가 늘어나면서 화상 미팅이나 원격 수업 등 이런 것들이 늘어난 요즘 시기에 딱 맞는 제품이라고 제가 앞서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가장 큰 장점이라면 역시 굉장히 뛰어난 통화 품질, 그리고 최대 37시간 사용이 가능한 배터리 용량, 장시간 쓰고 있어도 압박감이 느껴지지 않는 편안한 착용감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집에서 이제 팀원들이랑 줌으로 화상 미팅을 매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직접 사용해보니 이 세 가지 모두 굉장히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통화 품질 면에서 굉장히 선명하고 또 깨끗하게 들리고 제 목소리 또한 상대방에게 잘 전달이 되기 때문에 회의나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전혀 없었어요. 이전에는 유선 헤드폰을 꽂고 콘덴서 마이크에 연결해서 이제 사용을 했었는데, 유선으로 연결이 되어 있을 때보다도 히스 노이즈가 덜 발생을 했고 굉장히 깨끗하게 들리더라고요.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무선 헤드셋이다 보니까 또 마이크까지 달려 있다 보니 잠깐 자리를 비울 때도 회의 내용이 끊기지 않고 또 상대방의 말을 듣거나 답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보통 회의를 진행을 하면 보통 4명에서 5명, 그리고 동시에 접속을 하고 2시간에서 2시간 30분 정도 진행을 하는데요. 연달아서 두 번 미팅을 진행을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4시간 혹은 5시간까지도 팀 미팅이 진행이 되는데, 물론 중간에 쉬는 시간은 있고요. 어쨌든 꽤 긴 시간을 헤드셋을 쓰고 있어야 하는데, 일단은 배터리 용량이 굉장히 충분하기 때문에 배터리가 나갈 걱정이 없고, 또 이런 이어 쿠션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착용감이 좋다 보니까 장시간 사용을 하고 있어도 크게 압박감이 느껴지지 않아서 아주 좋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집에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미팅 중에 누군가가 옆에서 말을 걸 일은 없었지만, 직장 내에서 만일에 이 헤드셋을 사용을 하시는 분이라면 상담 중이거나 어떤 업무상 미팅을 하고 있을 때 헤드셋 ear cup 부분의 양쪽으로 바쁨 표시 등이 표시가 돼요. 빨간색으로 제가 위쪽에 표시를 해놨고요. 사진으로.
바쁜 표시 LED등이 이제 빨간색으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아, 뭔가를 하고 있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죠. 그래서 업무 중에 방해를 받지 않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사용하면서 좋았었던 부분 중에 하나는 링크 380 블루투스 어댑터, dongle이라고 하는 것이 제공이 되는데 PC에 이 블루투스 어댑터를 꽂으면 바로 Evolve2 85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최대 30m까지 무선 지원이 되기 때문에 행동 반경이 조금 넓어져서 사무실에서 사용할 때 아주 좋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은 바로 noise canceling 기능입니다. Evolve2 85의 noise canceling 기능이 정말 뛰어나다고 느꼈던 게 뭐냐면 noise canceling 기능을 활성화시켰을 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이질감이 전혀 느껴지지가 않고 반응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noise cancelling을 킨 건지 끈 건지 잘 모르겠다 싶을 정도로 굉장히 자연스럽게 기능이 활성화가 되고 또 효과적으로 외부 소음을 차단해 주기 때문에 시끄러운 곳에서 통화를 하거나 음악을 들을 때 정말 좋습니다. noise canceling 기능이 있는 제품을 사용해 본 분들은 이 기능이 얼마나 좋은지 아마 아실 텐데 Evolve2 85의 noise cancelling은 굉장히 자연스럽고 소음 차단 기능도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또 소음 차단뿐만 아니라 외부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해주는 기능도 있어요. 그러니까 헤드셋을 벗지 않고도 외부 소리가 잘 들리는 그런 기능이죠. 이 기능도 아주 아주 쓸만했습니다. 외부 소음을 잘 차단해 주다 보니까 밖에 나갈 때 이 제품으로 자연스럽게 이제 음악을 듣게 되는데 음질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업무용 헤드폰으로만 사용하기는 조금 아까울 정도로 음질이 아주 괜찮아요. 일단은 톤 밸런스가 아주 잘 잡혀 있고 듣기가 그래서 좋죠. 개인적으로는 좀 쏘는 소리, 그러니까 좀 날카로운 소리를 안 좋아하는데 적당한 그 저음역의 볼륨감을 가지고 있어서 소리를 들었을 때, 음악을 들었을 때 굉장히 부드럽고 좀 뭐랄까 고급스럽다, 약간 실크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보컬이나 메인 악기들은 아주 선명하게 들리는 반면에 저음역이 아주 따뜻하고 좀 이렇게 뭐랄까 포근해요. 부드러운 저음역을 갖고 있어서 듣는데 아주 불편함이 없고 특히 또 음상이 중앙에 위치해 있는 것도 아주 좋았어요.
Noise canceling 기능이 있는 헤드셋을 사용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두 번째로 볼륨을 크게 틀지 않아도 아주 잘 들린다는 점이죠. 우리가 바깥에서 음악을 들을 때 외부 소리가 들려오면 자연스럽게 볼륨을 높이잖아요. 그런데 noise canceling 기능을 활성화시키면 외부 소음이 차단되기 때문에 볼륨을 높이지 않아도 충분한 소리로 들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청력 보호에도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또 이 재밌는 부분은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noise cancelling을 켰을 때와 껐을 때, 그리고 외부 소리가 들리게 했을 때, 이 세 가지 모드에서 사운드가 조금씩 다르게 들리는데, noise cancelling을 켜고 들으면 전체적으로 소리가 조금 많이 압축되어 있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깔끔한 느낌이 들고 좀 flat한 느낌이 들어요. 외부 소리가 들리도록 해놓으면 볼륨이 커졌다라는 느낌은 아닌데 훨씬 조금 넓게 들린다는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마치 이어폰으로 듣다가 헤드폰으로 들었을 때처럼 뭔가 좀 확장된 느낌을 받게 되지만, 아쉬운 점은 전반적으로 조금 퍼져서 들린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noise canceling 기능을 끄고 들으면 noise cancelling을 켰을 때와는 비교해보면 좀 비슷하게 들리긴 하는데 noise cancelling을 끄고 들으면 조금 더 풍성하게 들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밸런스가 가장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정리해보자면 noise cancelling을 켰을 때, 그 다음에 noise cancelling을 껐을 때, 마지막으로 외부 소리를 들리는 기능으로 했을 때 순으로 공간감이 넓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반대로 외부 소리를 듣기로 했을 때, 그 다음 noise cancelling이 off 됐을 때, noise cancelling을 on 시킨 상태로 가면 갈수록 조금 깔끔해지고 flat한 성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무선 헤드셋의 스마트한 기능 중에 하나가 뭐냐면, 헤드셋을 쓰고 있다가 벗게 되면은 음악 재생이 자동으로 멈추게 됩니다. 영상을 보고 있다면 영상이 이제 잠깐 이제 멈추게 되는 거죠. 그랬다가 다시 헤드셋을 쓰면 음악이 플레이가 됩니다. 그러니까 따로 음악을 끄고 킬 필요가 없는 거죠. 이게 어디까지 인식이 되는지가 궁금해서 제가 음악을 듣고 있다가 벗어보고 다시 써보고 했는데요. 다시 플레이가 되게 하려면 무조건 헤드셋을 귀에 정확하게 써야 됩니다. 머리까지 한번 들어 올려도 보고 머리 부분까지만 이렇게 씌워보기도 하고 했는데요. 모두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정말로 딱 귀에 안착이 됐을 때 그때 영상이 플레이가 되고 음악이 재생이 됐습니다. 이거 굉장히 어떻게 보면 별것 아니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는 아주 신기하고 아주 스마트한 기능이라고 생각이 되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또 다음으로는 멀티포인트 기능인데, 이 기능은 페어링이 되어 있는 두 가지 장치, 그러니까 스마트폰과 노트북에서 노트북으로 유튜브 영상을 이제 보고 있다가 스마트폰으로 전화가 오면 별도의 연결이나 아니면은 해제를 하지 않고도 바로 통화가 가능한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스마트폰 하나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다가 전화가 오면 우리가 받잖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그런데 두 가지 제품을 두 가지 기기에서 이렇게 하나로 마치 사용하는 것처럼 사용할 수 있는 기능이 이 멀티포인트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헤드셋으로 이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다가 스마트폰에서 전화가 오면 그냥 받으면 돼요. 스마트폰을 받는 게 아니라 요 무선 헤드셋에 마이크를 내려서 전화를 받으면 됩니다. 아니면 이 multifunction 버튼을 눌러서 전화를 받으면 되고요. 전화가 끊기면 다시 영상으로 넘어가는 거죠. 플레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멀티포인트 기능을 사용할 때 주의할 점이 하나가 있는데 뭐냐면 우선 스마트폰에 헤드셋이 먼저 연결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스마트폰에 연결이 되기 전에 노트북에 먼저 이 무선 헤드셋이 연결이 되면 이 멀티포인트 기능이 제대로 활성화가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무조건 먼저 스마트폰에, 그러니까 페어링이 아니고 페어링은 이미 되어 있는 상태에서 페어링은 되어 있는데 우리가 이 노트북에 만일에 그 링크 380 블루투스 어댑터를 끼워서 이제 헤드셋을 사용하려고 하잖아요. 그때 연결의 순서가 스마트폰보다 노트북에 먼저 연결이 되면 멀티포인트 기능이 제대로 사용이 안 된다는 거, 그걸 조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브라 이볼브2 85를 직접 사용해보면서 느꼈던 장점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아쉬운 부분이 없을 수는 없겠죠. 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그건 바로 아무래도 높은 가격대일 것 같습니다. 제품이 좋은 건 분명해요. 너무 괜찮은 제품이고 다양한 기능들이 있고, 근데 그 다양한 기능들이 또한 아주 실용적으로 잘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건 너무 좋은데 60만원대 후반, 그러니까 이 제품이 66만 9천원에 지금 판매가 되고 있어요. 최저가가. 이 가격이 부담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예. 만일에 충전 스탠드까지 별도로 구매를 하게 되면 70만원대가 되는 거죠. 네. 이 정도 가격대를 아예 생각하고 그런 제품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아무래도 60만원에서 70만원대 무선 헤드셋을 이 제품이 좋으니까 무조건 사라 이렇게 추천을 드리기는 조금 어려운 부분은 있습니다.
그래도 아주 아주 괜찮은 업무용 무선 헤드셋입니다. 그건 변함이 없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조금 아쉬운 부분은요, 이 제품의 이어컵이 생각보다 큰 사이즈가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귀가 조금 유난히 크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어컵이 조금 불편할 수 있겠다, 안 맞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거는 직접 써보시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쉬운 점은 뭐 저는 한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오랜만에 좋은 무선 헤드셋을 만나서 기분이 아주 좋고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점은 밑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